태양인의 음식, 운동, 하루 루틴. 태양인, 드문 체질이지만 특징 뚜렷. 가슴 열을 내리고 간을 보호하는 식생활이 핵심. 음식 리스트. 먹으면 좋은 음식. 배, 도라지, 무, 가지, 버섯, 생선, 메밀, 보리, 유자차, 도라지차, 연근, 톳. 피해야 할 음식. 기름진 음식, 술, 매운 음식, 카페인 과다, 고기 과다, 인스턴트. 운동법. 과호흡 가슴 압박 줄이는 리듬 운동 추천. 수영, 조깅, 요가, 호흡운동, 가벼운 스트레칭, 중강도 유산소. 하루 루틴. 아침에는 깊은 호흡 5분, 점심에는 가벼운 식사, 오후에는 30분 조깅 또는 수영, 저녁에는 스트레칭과 명상, 취침 전 스마트폰 멀리 두기.